지금 사십오 년간 쓴 어깨 힘줄이 분명히 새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억지로 꼬매봤자 터지게 생긴 힘줄을 바느질로 해서 꼬매놨다고 해서 그게 견디고 오래가지 않아요. 봉합을 할 준비도 하고 이식 준비도 하고 내가 수술실에서 치료 방법을 그 현장에서 고를 거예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이 망가졌는데 환자분들한테 추천할 수 있는 치료는 너무 제한적일 수가 많이 있어요. 결국은 환자분들이 필요도 없는 수술을 한 번 더 받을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결과가 또 안 좋아, 한 번 받고 나면. 그래서 처음 수술을 할 때 첫 단추를 잘 끼워야 돼요. 그래야 결과도 좋고. 오늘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지금 육십칠 세신데 힘줄이 보면 엠알아이는 어깨 속에 그림자라 이렇게 앞쪽이에요, 이거. 근데 뒤쪽에 힘줄을 보면 이렇게 찢겨져 있고 이렇게 됐어요. 색깔도 얘가 보면 앞쪽은 굉장히 좋고 이 두께도 굉장히 두꺼워요, 이렇게. 근데 뒤에 있는 애들은 얇아져 있고 색깔도 보면 하얗게 굉장히 약해요. 꼬매기도 어렵거니와 꼬매봤자 다시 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수술방 들어가서 내시경으로 탁 꽂아서 본단 말이에요. 여기는 그림자니까 한번 보면서 잡아당겨 보고 이 힘줄이 좀 질긴지, 꼬매도 잘 버티고 살 건지, 아니면 꼬매봤자 아무 소용이 없겠다, 차라리 처음부터 이식으로 가는 것이 수술 횟수도 한번 줄이고 더 낫겠다, 그럴 수도 있거든요.
병원에 두 군데 갔다 왔거든요. 빨리 회복하고 뭐 일을 하려고 다른 데서는 아주 간단하게 수술을 말씀했거든요.
음, 간단하게 꼬매면 된다.
십이월 달에 원장님 수술하신 분이 팔을 이렇게 돌리 보이면서 자기 후배가 인근에서 수술을 했는데 자기보다 앞에 했는데 팔이 아직 원활하지 않다고 이야기했거든요.
아, 저한테 수술하신 이웃이 팔을 잘 쓰고 있다, 믿음을 갖고 오셨다는 얘기죠. 타일 일을 하셨다고 그랬어요?
한 사십오 년 가까이 했습니다.
사십오 년.
네.
그 일도 쉬운 일이 아닌데요. 손으로 다 해야 되는 일이잖아요.
더욱 힘든 일은 아닙니다.
이렇게 큰 맘 먹고 어깨를 고치는 이유가 지금 당장의 통증만 없애는 게 아니라 사십오 년 넘게 해왔던 그 타일 일들을 앞으로 더 계속 하고 사시는 것이 본인의 꿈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치료도 그렇게 따라가야죠. 지금 사십오 년간 쓴 어깨 힘줄이 분명히 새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낡고 억지로 꼬매맞아 터지게 생긴 힘줄을 바느질로 해서 꼬매놨다고 해서 그게 견디고 오래가지 않아요. 또 금방 또 터질 수 있어요. 그래서 그 힘줄을 내가 수술실에서 봉합을 할 준비도 하고 이식 준비도 하고 두 가지를 다 준비를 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한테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오랫동안 해왔고 가장 잘하고 가장 자신 있는 일로 돌려보낼 수 있냐, 그런 생각을 하고 치료 방법을 내가 직접 그 현장에서 고를 거예요.
감사합니다.
한두 달 재활이 더 걸릴 수 있을 망정 그게 오히려 튼튼하고 좋으면 그렇게 해드릴 거예요. 힘줄을 이식할 때는 이식을 하면서 남아있는 부분을 좀 더 끌어당겨서 붙일 수 있으면 붙이고 두 가지를 같이 할 수도 있어요. 어쨌든 튼튼하고 오래 갈 수 있는 방법을 내가 선택을 할 겁니다.